네, 안녕하세요. 앱테크를 소개시켜주는 남자 앱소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출석체크 앱테크 한 가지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폴더라는 어플인데요. 폴더에서 다양한 신발을 구매할 수가 있는데요. 하루에 한 번씩 출석 체크로 백 포인트씩 쌓을 수 있고요. 이걸로 이제 기프티콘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부터 살펴볼게요. 우선 왼쪽 하단에 홈 버튼 눌러주시고요. 위에 상단을 눌러주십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로그인 하기가 있는데요. 눌러서 들어가시면 여기 통합 로그인 회원가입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가입하기를 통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랜드 통합 멤버십 회원이신 분들은 바로 로그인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가입하는 방법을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가입하기를 누르고요. 여기서 휴대폰 인증을 진행해 주십니다. 만 십사 세 미만의 회원가입이 제한된다고 하네요. 휴대폰 인증을 해주시고 진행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 예전에 이랜드 멤버십에 가입을 해서 보여드릴 수 없네요. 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동의를 해주시고 쭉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로그인을 하니까 이용 약관에 동의하라는 화면이 뜨는데요. 여기서 이제 닉네임까지 등록을 한 다음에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생일까지 등록을 맞춰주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가입을 하셨으면 이제 추천인을 적으시면 이제 오백 포인트를 받게 되는데요. 우선 마이 폴더 하단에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이제 위에 톱니바퀴가 보일 겁니다. 여기를 눌러주십니다. 조금 내려보시면 여기 추천인 아이디를 적는 게 있어요. 추천인 아이디를 적으면 포인트 오백 포인트가 지급이 되고요. 추천인 아이디를 적으신 다음에 밑에 저장하기를 눌러주십니다. 그래서 여기 마이 페이지에 여기 폴더 포인트 부분 눌러보시면 어플 다운로드 포인트로 오백 포인트가 적립이 됐고요. 이게 이제 출석 체크 부분인데요. 하루에 백 포인트씩 쌓이고 로그인을 하시면 액션을 취하지 않으시더라도 자동으로 포인트가 적립이 됩니다. 방금 저도 이제 추천을 적었는데요. 어, 바로 들어오진 않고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이 부분 참고 부탁드릴게요. 보시면 이제 폴더 포인트로 이제 적립이 되는데요. 어, 이거를 이제 기프티콘으로 교환을 해서 사용하시려면 우선 이랜드 몰에 들어가셔야 되고요. 거기서 이제 이 포인트를 사용해 주셔야 되는데요. 여기서 폴더 포인트를 이 포인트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보시면 이 포인트로 전환을 하셔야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폴더 포인트 삼천 포인트 이상 보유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출석 체크로 꾸준히 모으신 다음에 삼천 포인트가 되시면 이제 포인트를 전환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기프티콘을 구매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랜드몰 어플에 들어가 주셔야 됩니다. 이랜드몰 어플에 들어왔는데요. 왼쪽 상단바를 누르시고 여기서 이제 마이 페이지를 누르시면 여기 이제 포인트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포인트를 이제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요. 근데 이제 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여기 포인트 소멸 안내 한번 눌러볼게요. 보시면 이제 자주 하는 질문에서 이 포인트는 어떻게 사용하나요? 이 부분 한번 눌러볼게요. 여기 보시면 이제 주의하실 점이 오천 포인트 이상 보유하셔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어, 보시면 아까 삼천 포인트를 폴더 포인트에서 이 포인트로 이제 전환을 하시잖아요. 그럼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게 아니고 오천 포인트 이상이 되어야 십 원 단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두 달 정도 모으셨다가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 네, 이 부분 반드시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밑에 보시면 이제 예를 들어서 주문서 작성이 나와 있는데요. 여기 오천 원부터 사용 가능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어, 위에 이제 이랜드몰에서 위에 보시면 여기서 기프티콘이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다양하게 이제 브랜드별로도 볼 수 있고요. 추천순을 낮은 가격순으로 보면 던킨도너츠 같은 경우에 이렇게 다양하게 기프티콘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말씀 아까 못 드린 점이 있는데 이랜드몰에 이제 로그인 하셔야 되잖아요. 여기 상단바를 누르고 여기 로그인 버튼을 눌러주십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뜨는데요. 기존에 이랜드몰 아이디가 있으신 분들은 로그인 하시면 되겠고요. 아까 폴더 앱에서 가입을 했으면 그게 이제 이랜드몰 통합 회원이 된 거기 때문에 아이디랑 비번을 적어서 이제 들어가시면 되겠어요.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출석 체크하실 때 로그인만 하시면 출석 체크가 되니까 이 점이 편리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폴더 앱 출석 체크하시고 기프티콘 무료로 줍줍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